그만했으면 좋겠어. 이제부터 이건 끝이고 그냥 이제부터 매니저 없어.
그러니까 나도 다 그만 좋겠어. 가위바위보. 나 짜증내는 것 같은데?
뭐하냐?
안녕.
노래하자.
왜냐면 모든 사람 이야기를 안 들어. 내 이야기만 들으니까.
아니 미니님하고 혜성님 얘기는 그래도 좀 들어.
짠.
아니야, 난 괜찮아.
<laughs>
아니 그래서 저 딸려요?
아니 저도 요새 잘 못하고 있긴 해요.
그러니까 그 전까지는
지금 팬들한테는 솔직히 내가 좀 많이 없어 그런 게.
그러니까 그런 게 없는 게 아니고 그런 거를 안 한 거지. 짠!
아니.
짠, 코코, 아, 울지 말고 짠해.
<laughs> 짠 해라. 과해.
울지 말, 아, 왜? 아, 정현욱이 울렸어. 아, 진짜.
여자를 막 울려.
<laughs>
몇 번을 울리는 거야,
아, 근데 말이 진짜 너무
아, 정현욱이 개새끼.
여자들을.
그러니까 이 정현욱이 야.
개새끼야! 개새끼야!
아니 그러니까 나도 잘하려고 올라갔는데.
왜냐면 그래.
아, 지금 몰카 아니지 이거?
아, 몰카야?
아니라고요.
나 죽여버릴 거야
아니, 나 우리.
아니 이렇게.
몰카면. 이제 지금 사람들이 뭐지? 왜 열심히 안 하지라고 느끼는 거지. 그러니까 원래 그 전에 이렇게 했어. 똑같이. 이거보다 더 안 했어. 솔직히 채팅도 안 치고 방송도 안 들어왔어. 원래 매니저들이 알고 있어.
아니 나 더 열심히 했어.
아, 들어봐봐.
일단 형제 얘기 끝나고 우리 같이 얘기해요.
그러니까 그 전에 그랬다는 거잖아.
코코님 진정, 우리 코코님 술 왔네. 술 따라 드려야겠다.
아, 당연히 알고 있는데 그 전에 그 전에 이제 막 1기, 2기, 3기, 이제 몰카 아니죠? 이거 진짜 몰카 아니지?
아니 미안한데 지금 나
아 진짜 아니.
아, 그게?
여기서 그냥 한마디만 할게. 근데 혜성님이랑 미니님은 알다시피 저 채팅방에서 엄청 활약을 하시잖아. 근데 우리 코코님이랑 범아님은 오빠 버스킹 할 때나 그럴 때 엄청 신경 써주시는 분이잖아. 맞아.
알지, 당연히 알고 있지.
근데 왜 여기서 그렇게 기분 나쁘다 얘기하는 거야?
내가?
아니, 기분 나쁘다는 게 아니라 왜 굳이 이렇게 볼 수 있어라고 얘기하는 게 난 좀 너무 어이가 없는데?
<laughs> 난 항상
근데 원래 오빠 스타일이 매니저한테 못하면 못한다 얘기 안 하는 스타일인데 왜 지금 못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고.
내가 언제 못한다고 <laughs> 이야기하고 있었어.
지가 못한다고 얘기하니까 우는 거잖아.
짜증나라고 <laughs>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
아니 그러니까 누구한테 난 불만이 있는 게 아니라.
자, 여기서 야 그만하자. 정선이 몰래카메라 그만하자. 박수 쳐. <laughs> 제 표정 봐.
아니 난
오케이.
오케이.
진지하게 오늘 좀 뭔가 얘기하려고 온 거라서.
오케이.
오빠가 원래 술 마실 때 이런 얘기 하는 걸 좋아했었나?
나 존나 혐오하는데 지금도 계속 이야기하는데 좀 열받아.
그러니까 왜 하는 거야?
근데 왜 하는 거냐고? 지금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둘이서.
누가 시작했는데?
나도 몰라.
분명 이야기했듯이 오늘은 되게 좋은 의미로 좋은 취지로 내가 겨우겨우 만난 거라고 이야기했는데 끝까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나는 됐어, 말하지 마. 그러니까 이게 술이 문제라는 걸 내가 분명 좀 전에 내가 그래서 내가 진짜 오늘 아, 내가 지금 술 취했다 그랬어 너한테?
술 안 취했다고.
아, 현영아.
그만 울어. 너 왜 이래 오늘? 오늘 뭐 힘든 일 있었어?
아, 휴지 좀 줘요. 아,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
얘 왜 그래 오늘? 아 진짜 연락.
근데 오빠가 좀 오늘 말이 너무 심했다.
아니 뭐가 심했는데. 아씨. 아씨.
아, 오빠.
몰카야? 진짜 서운한 거야.
몰카 맞아?
몰칸데?
몰카인데? 몰카야? 나 몰카 얘기한
타이밍을 못 잡았어. 현욱이 진짜 열받았는데? 어떡하지?
아니, 나 무서워 죽는 줄 알았다. 아니, 진짜.
제 소리 지르.
망했다, 망했다.
니네 다 뒤진다. 니네 진짜. 나 한다. 나도 이제.
아니.
야, 나도 이제 다 할 거야. 니네 좀만 기다려. 나 연기를 하라고 하지.
아니.
나 연기 잘할 수 있는데.
나한테 말해줬어야 돼. 난 진짜 진짜 정혁이 미쳤나 했어, 진짜.
본 적도 없었고. 근데 이제 당연히 작은 거다가 더 예민하더라고. 그래서 나도
아니, 이게 너무 당황한 거 아니야? 코코님 우는데 옆에서 너무 열을 받아 하니까 얘는
아니, 원래 안 그래.
나 안 그러지.
열받.
나 당연히.
아, 원래 안 그런데 갑자기 막, 아, 몰카 맞아 했는데 몰카 아닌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아니, 이게 몰카 말이 될 리가 없어.
그만 찍으세요.
사랑해 이런저런 말로 말할 수 있지만 직진할래. 사랑해 넌 내가 시킨 대로 당장 좋다고 사귀자고 말해.